제주항공 사이오칠 편 치앙마이로 가시 거듭할 제주항공에서
배가 많이 고팠어, 서원아?
이거 원이 좋아하는 거.
찬이 왜 안 찍어줘?
뿌이.
위, 와, 위.
뿌이. 여기 어디예요?
어, 진짜 다 내려왔어.
바꾸기.
방콕.
아까 왜 비행기 안 가고 비행기도
아, thank you.
뚜기 팩이 꼭 잡아.
음.
떨어지겠다. 아빠 혼자 했지. 아빠도 아침에 해.
어, 이제 너무 좋다.
너무 좋죠?
우리나라에서 이- 이렇게 자면 얼마니?
엄지 요거 딱 잃어버리지 내려갔다.
일 박에 진짜 오십만 원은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넘지. 오, 육십만 원 그냥이지.
여긴 얼마니 하루에?
엄마 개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
야, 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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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개 때문에 싫어. 그니까.
좀 사라.
오빠 좀 사라. 아니, 너무 많이 사.
아빠, 아니 카카.
어? 아, 선이 엄마. 이거 이거 한번 먹어라.
아, 내가 먹을게. 여기 놔두면 내가 먹을게.
엄마 글쎄 양이 배고팠나 봐.
진짜?
뭐래 뭐래. 우리 캄보디아도 가봐야 될 텐데.
캄보디아는 직항이 없다.
저 빵은
뭐 조금 있던 거예요.
핸드폰을 해바춘이다.
할머니 하나 물 먹는 거야. 하나 때문에 자고 싶어요.
할머니 서은이 안전벨트 하고 싶대. 그 안전벨트 혹시 있나?
안전벨트 이거 끼는 거밖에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여기도 끼는 거 있나 줄?
언니, 줄.
물 맛있어?
응. 엄마도 먹어봐.
엄마도?
응.
응.
엄마 먹어? 넘.
밖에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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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
응. 사디카.
내키 마미.
야,
내키 마미.
차 없는 도로라서 너무 좋다. 아. 엄마 거의 명예 그거 태국 시민권 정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원이 너 세 번 왔잖아, 왕국.
나도 지금 세 번째네. 나 네 번째인가?
너, 너 세 번째.
세 번째?
어, 아빠 두 번째.
아빠 두 번째. 홍성.
아빠 팔 년 만에 두 번째.
어. 아 그래 여기 맞다. Thank you. 사진 잘 나온다 엄청.
응.
예쁘다.
딸래.
웃어.
엄마 못 타. 아직 빠야피가 타잖아. 아빠 못 타.
왜, 왜?
못 타요. 아직 빠야피가 못 타.
어?
이제 초야불 가자.
네.
가자.
이제 초야불이에요, 엄마.
네, 초록불이에요. 가자. 왕궁의 모습이다. 왕궁의 모습. 가자.
이건 뭔가?
네.
이거 하자.
원이야.
진짜 금이면은 애초에 다 도둑 맞았을걸? 나름 와볼만 하지 않나 왕궁.
어.
이 정도면 진짜 안 더운 편이다 오늘.
할머니 부채해줄까 이제?
아니요.
지 덥대?
아, 추워. 아, 추워.
자, 할머니 부채.
아, 추워.
내가 부채질 해주니까.
이렇게
看看右手边那个芒果树，你们感兴趣？
接下来这一间是皇帝举行吉祥的仪式地方。接机接。
초예쁘다. 시작하는데 아빠 멈춰, 멈춰. 뭐야?
맛있어요?
네.
무슨 맛이에요?
내기만.
초코 맛인데? 많이 먹어요?
네.
맛있어요?
네. 하지 마.
알겠어요.
엄마 무서워.
은희 뚝뚝 처음 타보지? 여기다 근데.
아니 근데 왓포 뭔가 좀 깨끗하게 된 것 같지 않아? 건물도 새로 생기고. Four adults. Thank you. 아, thank you. 아니 이게 큐알로 바뀌었네? 스마트하게.
가자.
유모차 들고 갈 수 있나? 신발도 벗어야 돼?
네.
신발을 바구니에 넣. 나 부처님 발바닥 간질간질 할까 우리?
응.
부처님 발바닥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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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은하 이거 봐.
나가자.
어, 나갈까 우리.
파마가 잘 됐네.
아니다.
선생님 뭐 보고 싶어? 어, 이거 아빠가 할 수 있어.
자기?
와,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어서 좋네.
더 안 시켜도 되는데 무슨 야채를 또 시킨대.
그래 또
아, 여기도 그런 거 없어? 아, 손으로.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형, 캔슬.
주세요. 아니야, 여기.
나는 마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말아놓, 말아놓 줄게. 자.
อัสสลามุอะลัยกุม